자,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. 어? 에든필드. 좋아요. 아, 나 이거 리메이크하고 한 번도 이 맵에서 탈출해본 적이 없는데. 자, 이 판도 미션 때문에 제가 원래 쓰지 않도, 쓰, 어, 안 쓰는 후레쉬를 들고 왔어요. 자, 불멸 있네요. 제가 토템 카운터 퍽을 들고 있거든요. 빠르게 하나씩 다 해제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제프 쫓기고 있고, 자, 저 멀리 하나 있죠. 뺑 돌아서 하나씩 까볼게요. 자, 불멸 있고, 루인 있고, 여기도 한 바퀴 돌아주고. 아! 너무 근처에 있잖아. 어? 클라운인가? 아, 이거 음악 뭐였지? 클라운 아닌데. 아, 레이스네요. 자, 좋아요. 아, 지금 살려도 될까? 자, 일단 살려볼게요. 이 집, 이 앞에 집인가? 아이고, 미안하네. 야, 도망갑시다. 어, 아, 후레쉬? 아, 안되겠다, 안되겠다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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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<laughs> 아, 이거 손해인데? 아무것도 못했네요, 지금. 너무 빨리 살렸나? 어, 근데 바로 살렸어요? 아, 커버해주는 것 같고. 아, 쫓길 때 내가 빨리 루인 불멸을 캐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럴 때가 아닌데. 자, 이쪽 한번 가볼게요. 저기 아직 쫓기고 있으니까. 아...
들어간 데를 모르겠네. 어? 여기 있나? <clears throat> 자, 집안에 있나봐요. 어디지? 어? 어딨지? 어? 이쪽 어딘 것 같은데? 아, 여기 안에 있나? 아, 자살하네요. 아, 나 이미 너무 어둡고 바뀐 걸 몰라가지고 토템 못 찾겠네. 자, 지금 이쪽을, 아, 여기 있구나. 밖에 있구나. 자, 일단 찾긴 찾았네요. 아, 자, 삼 팩 전자단 해가지고 죽거든요. 일로 오나? 아, 맞다. 자, 반부술 있어요. 어, 맞아야겠다. 자, 미리 내릴게요. 어, 뭐야, 왜? 후레쉬 왜 안 먹었어? 좋아요. 일단 한번 피했고. 아, 제발. Nice, nice, nice. <clears throat> 근데 갈 데가 없네. 아, 어디로 가지? 일단 판다 앞으로. 어디 갔지? 왔다, 왔다. 아! <laughs> 진짜. <coughs> 제발.
아유, 큰일 났네. 발전기라도 돌릴 걸 그랬나? <coughs> 아, 아이고. 오나요? 오나? 오고 있나? 아, 근데 맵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. 자, 일단 치료를 좀 해볼게요. <coughs> 응? 이거 이쪽인가? 어, 아니네. 자, 이게 어딜 비추는 걸까요? 이 앞인데. 얘도 여기에 토템 있나? 아, 일단 치료부터 해야겠다. 어딘지 모르겠어. 위에 있나? 제 위에서 내려오지 않았나요? 아, 저 설마 저 옷장 안에 있나? 가끔씩 저 옷장 안에 나온다 그러던데. 아! 안돼! 아이 진짜 어디 있는 거야 대체 이거. 바칠도 있는 것 같은데. 아, 바로 살리죠. 어, 사보타지. 일단 숨어봅시다.
바로 또 들어가야겠는데? 와, 여기 진짜 토템을 못 찾겠네. 아이고. 이거 살리러 갈게요. 제프도 맞아버려가지고 어차피 다 막걸리니까. 아, 제발! 아니 제발! 대화 없어요? 환자가 없네. 없지롱. <laughs> 아, 없지롱. 아, 그래도 제프가 치료 다 했네. 살려주세요. <clears throat> 살려주세요. 나한테 먼저 오면 안 되지. 아, 아니. <laughs> 까비 까비. 오! 살렸다 살렸다. 환자도 있어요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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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, 또 나한테 왔어. 좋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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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안돼, 안 좋았어. <clears throat> 아, 이 정도면 점수작인데 거의? 즐기고 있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 릴레이 마라톤이냐고. 아. 힘내, 넌 할 수 있어. 마지막 희망이야. 근데 나 아직 치료 안 되는데. 아, 제발. 안 당한다. 오, 오, 대야, 대야로 피했나봐요. 아, 근데 대야가 없어. 이거 환자 있을까? 환자 있을까? 없네? 우후! 에이, 진짜.
아, 이걸 또 그냥 두고 간다고? 이거 지렁사일지도 모르겠는데요? 어떻게 알았지 근데 진짜? 아, 진짜 기억할걸. 여기 바칠 있는 것 같은데. 위치 봤겠죠? 아, 이메 토템을 못 참겠네. 이렇게 끼고 왔는데. 왔다. 에이. 아, 어차피 비상탈출구는 근처에 안 나왔네요. <laughs> 자, 지지. 아, 퍽 좀 봐야겠네. 퍽. 루블 있었고 바칠 있었나? 아, 있었네.